안녕하세요. 영웅부동산 중개의 공인중개사 영웅재연입니다. 본 매물은 평택시 청북읍 현곡리에 위치한 공장 매매예요. 매매가는 16억 9,500만원, 평당가는 320만원이에요. 부지 면적은 530평, 건물 연면적은 142평으로 이루어졌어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층고는 8m네요. 전력은 10kW, 호이스트는 브라켓이 설치되어 있어요. 도로는 6에서 8m이고 즉시 입주 가능해요. 청북IC 8분, 어연IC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물류 이동에 도움돼요. 좀 더 자세한 설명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고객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릴게요. 기회는 문이 닫히는 순간 또 다른 문이 열린다. 그레이엄 벨의 말씀이었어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